이재명 화이팅!
이재명 화이팅!
이재명 화이팅! 이재명 쌈 정책 지지한다!
이재명 대통령!
범죄자를 감추!
이재명 방송 중이다, 방송 중!
모시고 발언 듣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대통령 가자! 이재명!
이재명 후보님 광화문에 와 계십니다, 여러분!
대통령으로!
오늘 이화여대에서 비리총장 3명이 퇴진시켰듯이 촛불 시민이 비리공동 박근혜도 퇴진시켰습니다. 정말 실수하지 않습니까? 오늘의 탄핵이야말로 이 나라의 진짜 주인이 누구인지 보여준 결과입니다. 132일 동안 촛불이 밝혀온 길을 돌아봅시다. 우리는 박근혜
어, 이럴 수가.
70년 삼성 총수 이재용을 구속시켰고 알타고 들어간 다이아몬드 수저 정유라의 대학교, 고등학교 학위까지 박탈시켰습니다.
이재명 화이팅!
제가 오늘 수업 3개나 가지 않았는데
이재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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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재명!
이재명!
확실하게 하자!
이재명!
바로 같은 촛불도 함께
빨리 버리자!
이재명 화이팅!
이재명은 하면 한다!
돌아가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총장이 사퇴했지만 여전히 이화여대의
이재명 화이팅!
이재명은 하면 한다! 이재명은 하면 한다!
여전히 최재형 총장이 추진했던 온갖 대학 기업화와 구조조정이 계속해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재명은 한다!
여전히 비리 교수들은 재판에서 뻔뻔하게 무죄를 주장하고 있고 학교 당국은 이들을 제대로 처벌하고 있지도 않습니다. 오늘의 박근혜 탄핵은 박근혜가 더욱 심화시킨 불평등하고 부정의한 사회를 뜯어고치는 일의 출발일 뿐입니다. 따라